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랩지노믹스입니다. 일단은 우리 랩지노믹스 관련해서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됐고요. 지금 우리 종목이 차트만 봤을 때 근 4일간 계속 하락을 유지하고 있어요. 자, 이거 여러분들 계속 스트레스 굉장히 많이 쌓이실 텐데 이거 어쩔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일단 움직이는 게 너무나도 시원치가 않은데 혹시나 이대로 완전히 끝나버리는 건 아닐까, 지금이라도 손절을 치고 나와야 되는 건지, 자, 이런 고민도 되고, 여기서 반등해서 이 최고가 다시 한번 뚫을 기회가 있는지, 자, 이런 부분 때문에 저한테도 상담 요청하시는 분들이 제 주변에도 꽤 많이 계시거든요. 자, 제가 우리 종목에 대한 추가 재료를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런 급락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점 강조드리고 싶고요. 절대로 이렇게 우려할 만한 그런 부분 없어요. 그리고 우리 종목은 지금 시장에 공개가 안 된 게 하나 있어요. 일단은 여의도에서 개인적인 루트로 가지고 온 부분이 있는데요. 자, 랩지노믹스 개별적으로 엄청나게 큰 호재건이 하나 추가로 들어와 있습니다. 자, 화면 오른쪽 상단 보이실까요? 자, 이거 언급되고 있는 규모가 정말 어마어마해요. 이거 실제로 실현이 되면은 현재 주가에서 두세 배는 우습게 치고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 반드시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 우리 종목에 대한 이런 설명 뭐 더 듣기 전에 나는 이런 정보가 지금 바로 필요하다, 나는 정보가 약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문자 하나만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랩지라는 두 글자 2883-8249 2번으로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확인이 되는 대로 우선 이 호재건 여러분들께 무료로 순서대로 전달을 해 드릴게요. 일단은 순서대로 이렇게 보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문자는 먼저 남겨놓으시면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겠죠. 자, 다시 한번 랩지노믹스 정보 무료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대형 호재가 대기 중인 우리 종목 같은 것들 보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이런 재료를 들고 조금 더 진득하게 대응을 하면서 더 길게 끌고 가야 되는데 그러질 못하고 이런 하락세 구간이 조금만 있으면은 이도저도 아니게 그냥 나와버린다는 거. 자, 그럼 얘는 그때부터 다시 폭등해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자, 내가 매도만 하면은 항상 날아가더라, 뭐 이런 경험 굉장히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자, 보통은 우리 개인분들 이런 정보 없이 이 차트만 보시기 때문에 지금처럼 주가가 이렇게 밀리고 좀 주춤거린다 싶으면은 불안해서 던져버려요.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더 떨어질까봐 불안해서 던지는 거다 보니까. 자, 그런데 일단은 우리 종목 이 차트를 관리하는 여러분들 메이저 세력들이 있어요. 이 메이저 세력들은 바로 그걸 의도해서 이런 그림 뽑아냅니다. 자, 일부러 차트를 불안하게끔 만들어서 개인들 매도가 충분히 나오면은 이걸 다 먹고 그 다음에 급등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자, 이게 이런 식으로 가격을 띄워놔야 세력들도 이 고점에서 이익이 극대화가 되는 거거든요. 만약에 우리 종목에 이런 대기 중인 호재가 없다? 자, 그럼 그냥 매도 치고 나가도 괜찮아요. 이런 재료 없으면 이대로 이 추세 그대로 하락으로 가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호재가 없는 경우엔 진짜 매도를 해보셔도 괜찮은데요. 자, 우리 종목은 아니라는 거죠. 결코 아니에요. 제가 계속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고, 다시 한번 이 호재 순서대로 보내드리고 있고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2883 8249 랩지라는 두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되고요. 자, 일단은 얘처럼 재료가 있는 종목은 하락을 하더라도 이 흐름을 좀 더 길게 끌고 가줘야 돼요. 이런 걸 매도해 버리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뭐 하실까요? 또다시 다른 종목 보고 다른 차트 보고 이렇게 들어가실 거예요. 분명히 그 종목에서도 이런 구간 또 나옵니다. 그렇게 되면은 거기에 또 한두 개씩 물리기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는 또 녹아버리게 되는 거죠. 자, 이거 정말 여러분들 안타깝지만 정말 많이 알고 있잖아요. 경험 정말 충분히 많이 해보셨을 텐데 이제는 좀 바뀌셔야겠죠? 이제는 계속 이렇게 갈 수 있는 이런 재료가 있는 종목들을 쭉 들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그러려면은 또 이렇게 믿는 구석이 좀 더 있어야겠죠? 지금처럼 주가가 밀리고 흔들리다가도 결국엔 다시 올라갈 텐데, 자, 이럴 때마다 내가 털리지 않고 멘탈 잡고 같이 끝까지 끌고 올라가려면은 이런 정보를 미리 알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나도 이런 강한 종목에서 우리 이 재료 가지고 크게 한번 수익 내보겠다 하시는 분들 지금 그냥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자, 랩지라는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영상 시청하시는 도중 이렇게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자, 무료니까 정말 여러분들 고민하실 건 없고요. 자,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면서 편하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종목 이런 하락세에 정말 겁먹지 마세요. 자, 겁먹지 마시고 결론대로 이렇게 밀리다가 결국엔 또다시 올라가요. 이렇게 올라가게 될 텐데 이 정보를 여러분들이 필히 확인해 보셔가지고, 자, 이렇게 주가 흔들릴 때마다 튕겨져 나가지 마시고 최종 목표가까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대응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 자료는 여러분들이 문자 아무 때나 편할 때만 넣어 주시면요, 제가 확인하고 순서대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넣어주신 다음에 조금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 자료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요. 문자 남겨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부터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재료들과 앞으로 주력으로 입수할 이런 재료들 관련해 가지고 전달드릴 사항이 있어서 추가적으로 영상을 준비하게 됐어요. 자, 바로 바이오제약 집중 공략인데 소액 투자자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임상 제출 전 발표 소식 미공개 자료까지 입수하고 있습니다. 해당 아이템 사업 관련 전망까지 파악을 하고 있어요.
자, 이걸 왜 이렇게까지 하냐면은, 자, 임상 제출한다는 아이템이, 자, 비만 치료에 대한 이런 아이템이라고 봤을 때 임상 결과가 당연히 성공과 실패 이거 두 개로밖에 나뉘지가 않죠. 자, 실패했을 때 그 비만 치료제라는 아이템이 얼마나 사업 규모가 큰지에 따라서 성공했을 때 길어질 상승세, 실패했을 때 하락이 얼마나 길게 이어질지, 자, 이런 부분을 파악하기 위해서 이 아이템에 대한 사업 관련 전망까지 파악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철저한 재무 상태를 실시간으로 파악을 해야 돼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여러분들 혹시 신라젠이라는 회사 알고 계신가요? 이게 좀 중요한 예시가 될 텐데, 펙사벡이라는 아이템을, 자, 이 펙사벡이라는 아이템을 신라젠에서 진행을 했었어요. 임상 3상까지 갔었는데, 자, 이게 FDA 승인까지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바이오 제약 테마에서 완전 대장주로 떠오르면서 엄청난 상승을 했지만은 이 재무 상태로 인해 가지고 결국 상장 폐지 심사 대상까지 올랐어요. 자, 이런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재무 상태까지 실시간으로 파악을 해둬야 됩니다. 물론 이 부분은 제가 파악을 할 거고요. 자, 왜 바이오 제약인가? 최근 AI 기술 발전 수혜를 정말 톡톡히 받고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임상에 대한 성공률이 엄청 올랐습니다. 이는 호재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는 걸 뜻하게 돼요. 그리고 환경 문제로 인한 추가적인 질병 가능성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자, 면역력이 낮아지는 이 고령층 기준으로 봤을 때 가장 대표적인 질환이죠. 천식 환자가 0.5%씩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어요. 이게 작은 수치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드릴 말씀이 많긴 한데 제가 지금 뭐 다큐멘터리를 찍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하게 신경 쓰는 이 유전자 치료와 면역 항암제 기술에 여러분들도 지금 제가 어떻게 보면 힌트 드리는 거기도 한데 이 기술에는 정말 주목을 하셔야 돼요. 향후 10년은 언급될 아이템이고 현재 시장 자체 성장률 지금 엄청납니다. 그리고 기술 발전 속도가 이것 또한 엄청나요. 긍정적인 청신호가 켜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바이오와 제약은 정말 방심할 수가 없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A 종목 주가 독자적인 플랫폼 사업군을 진행하고 있었던 그런 종목의 일부분을 떼왔어요. 자, 이런 거 보여줬고, B 종목은 우리가 다들 알고 있는 그런 흔한 그런 종목의 약품들을 취급하고 있는 이런 사업군. 자, 차트를 보셨을 때 여러분들이라면은 어디에 장기 투자를 하신다고 보셨을 때는 어느 쪽에 투자를 하실 것 같나요? 다음 결과 봐야겠죠. 자, A라는 종목은 알테오젠이었고 B라는 종목은 신풍제약이었어요. 지금 결과가 말해주죠. 제가 이거를 왜 강조를 하냐면은 바이오와 제약 테마라고 해가지고 다 같은 테마가 아닙니다. 지금 집중해야 될 곳은 신사업이에요. 신사업. AI 기술이 최대한 접목되면은 더더욱 유용하겠죠.
모든 주식 종목들이 그렇겠지만은 이 테마는 정보에 정말 민감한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내가 투자한 종목이 비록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더라도 믿는 구석이 있다면은 던져버리기 쉽지가 않죠. 계속 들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믿는 구석이 없잖아요. 당연히 던져버리고 나올 수밖에 없죠. 자, 제가 이 부분을 왜 강조드리냐면은 항상 반등이 수시로 일어나는 테마기도 해요. 알테오젠만 봤을 때, 자, 여기만 딱 잘라서 보겠습니다. 특히 이 부분 여기서 떨어졌을 때 다 던지고 나오신 분들 이때도 분명히 정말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결론적으로 이 반등 구간을 버텼을 때는 어떻게 상승을 했죠? 대충 봤을 때도 거의 2배 상승했죠. 하지만 이 반등을 기다린다는 게 굉장히 정신적인 고문이라는 거 아시는 분들도 다 아실 겁니다. 하지만 경험도 있으시겠죠? 자, 이 반등하는 구간을 기다리지 못해서 던지고 나갔는데 실제로 우리 차트는 이렇게 올라갔던 적 굉장히 많을 겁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경험해보지 않았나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 정보를 알고 있느냐 없느냐가 정말 너무도 중요하다라는 거고, 제가 가장 집중적으로 수집하고 있는 재료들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게 이 바이오와 제약이라는 거죠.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재료와 정보로 여러분들의 멘탈을 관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돈벼락이 떨어지겠죠? 이 자료들은 제가 보려고 돈 주고 사는 자료들입니다. 하지만 다 같이 한번 돈벼락 맞아보자고 이런 자료를 준비하게 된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 문자 세 글자를 이 번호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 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무언가를 이렇게 막 요구하진 않겠습니다. 편하게 보내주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은 어차피 제가 보려고 돈 주고 사는 그런 정보들을 보내드리는 거니까 부담 가질 필요도 없겠죠. 좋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제가 가장 자신 있어 하는 이 바이오와 제약 테마에서 같이 돈벼락 맞아보실 분들, 자, 이 번호로 문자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